안녕하세요 여러분, 히타유 아유르베다 아유르베다 전문의 백두산입니다. 매주 토요일 밤 여덟 시 히타유 라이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로 히타유 라이브 이백팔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덥습니다. 제가 지금 밖에서 막 들어와서 더 좀 덥기도 한데, 네, 굉장히 덥고요. 오늘부터 아유르베다 히타유 아유르베다 아카데미 홈페이지 운영 시작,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독 신청을 해주셔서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이 들어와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참 시작을 잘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 히타유 아유르베다 아카데미 홈페이지에 이제 제가 했던 모든 이런 수업들과 프로그램들, 그리고 경전 스터디 했던 그 첫 번째 챕터부터 지금 여덟 번째 챕터까지 했던 부분들이 차차 순차적으로 영상 업로드가, 영상과 함께 그 교재까지 같이 업로드가 다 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로 오시면 그렇게 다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매월 경전 스터디 이제 아홉 번째 챕터 아슈탕가 흐르다얌 아유르베다 경전 스터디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일부터, 내일 오전 열 시 반부터 경전 스터디 또 아홉 번째 챕터 실시간으로도 이제 진행을 하고, 그 영상이 홈페이지로 또 올라가서 계속 또 보실 수 있고, 그렇게 진행이 되게 되고, 그래서 매주 일요, 일요일 오전 열 시 반은 경전 스터디가 끊임없이 계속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월간 특강, 이번에는 제가 이십삼 일로 월간 특강을 하는 일정을 잡았는데, 그 특강에도 이제 실시간으로 이 참여를 하고, 그리고 그 영상이 또 홈페이지로 올라가면 거기에 있는 영상을 또 계속해서 또 보실 수 있고, 매달 새로운 주제로 특강에 진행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나짜리아는 뭐 정해진 매달 하는 정해진 스케줄은 없지만, 음, 월간 특강을 하다가 중간에 한번 디나짜리아 하는 시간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에 디나짜리아를 한 가지 또 건강법, 아유르베다 건강법을 또 배워보고 실천하는 그 시간을 또 가질 거고, 그리고 다시 그 다음 달에는 월간 특강으로 계속 이어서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어쨌든 히타유 아유르베다 아카데미 잘 시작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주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건강을 위한 운동이거든요. 운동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지금 사 년 이상 계속 라이브를 진행을 하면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제 봄이 오잖아요. 봄이 오면서 겨울에도 그렇고 봄에도 그렇고 운동을 시작하기에 참 좋은 계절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운동, 건강을 위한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자 라고 또 주제를 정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는 목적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많은 분들이 사실 이 주제를 제가 생각을 한 건 그 학부생들, 일 학년 학생들을 수업을 가르치는데 이 운동에 대한 구절이 나와서 어, 이번, 이번 주의 주제는 운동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고요. 그래서 운동을 하는 목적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대표적으로 몸매를 좀 잘 가꾸기 위해서, 여자든 남자든, 그리고 아니면 뭔가 근육을, 힘이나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종목의 어떤 기술을 잘 습득하기 위한 목적도 있을 것 같고, 나아가서는 뭐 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전문 운동 선수들이라면 당연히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한 목적도 있겠죠. 혹은 기분 전환을 위한 용도로 하시는, 가볍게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 있을 테고, 아니면 지구력이 필요하다 해서 뭐 그런 목적으로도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의 목적으로 우리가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는데, 네. 그래서 그리고 운동의 종류도 다양하잖아요. 격투기 종류를, 격기 종류의 운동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부드러운 운동의 종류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몸을 교정을 하기 위한 목적, 혹은 요가 같이 좀 정적인 할 거, 요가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요가 안에서도 조금 더 동적인 요가 아사나를 하실 수도 있고요. 뭐 수영이나 배니, 배드민턴, 테니스 등등등 여러 종목들이 있죠. 네, 그래서 그렇게 뭐 그리고 요가는 조금 더 이제 마음 측면에서도 접근을 많이 하니까 그런 관점에서도 이 요가를 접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건 이제 목적이 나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한다는 목적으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께 해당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경우에 고려해야 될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 나는 이 운동의 목적이 내 건강을 위한 것이다, 그 외에 다른 목적이 없다 하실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고려해야 하는 것, 그것은 어느 정도의 강도의 운동을 할 것인가. 즉 내가 가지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힘이 있죠. 그렇죠. 꾸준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힘이 있는데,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어느 정도를 소모하는 정도의 강도의 운동을 할 것인가. 어떤 종목이든 여기에서는 뭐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 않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는데 그 내가 가지고 있는 힘 안에서 어느 정도의 힘을 소비하는 정도의 강도의 운동을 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유르베다에서 운동, 건강을 목적으로 하는, 건강을 유지하고 지키는 정도의 목적으로 하는 운동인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의 절반 정도를 쓰는 그런 강도의 운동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내 힘이, 힘의 절반 정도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라는 의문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시죠. 그 전에 계절에 대한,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계절, 봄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니까 계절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안 할 수가 없는데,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몸도 자연스럽게 그 계절의 변화를 적응하기 위해서 변합니다. 그렇죠. 거기에 동의하시죠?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기본적인 내 몸이 가지고 있는 힘의 정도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여름이 되면 굉장히 기본적인 기력이, 힘이 떨어지는 시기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소화력도 떨어지고 힘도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계절보다 여름이나 좀 비가 오는 시기, 요런, 요런 그 계절에는 운동의 강도를 좀 더 줄여주셔야 돼요. 약하게, 부드럽게 해주셔야 되고, 겨울이라든지 아니면 봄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강하게 운동을 하셔도 괜찮은 계절이다. 그 정도만 기본적으로 이 계절에 관해서는 운동과 관련해서 가지고 가시면 좋고, 그래서 지금과 같이 겨울에서 봄이 될 때에 이런 시기가 여러분들이 운동을 이렇게 다시 시작하시기에 적절한 계절적으로 시기가 되겠죠. 개인적인 몸의 상태는 여기에서는 포함이 되지 않아요. 이건 따로, 그거는 따로 다뤄야 되는 문제고. 그리고 그러면 힘의 절반을 쓰는 정도라고 하면 그거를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옆에 창문에 커튼이 달려있는데 이게 하도 바람에 나풀거려서 붙잡고 하고 있습니다. 움직이지 말라고. 그래서 어디 무슨 얘기하다 말았죠? 아, 내 힘의 절반을 쓰는 정도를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을까? 그거는요, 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경전에서는 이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는 그 정도, 그 정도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의 절반 정도의 힘을 썼다는 표시로서 몸에서 표현이 되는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는 그렇게 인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는 땀이 정말 잘 나는 사람이 있고 땀이 잘 나지 않는 사람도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조금 더 개인적으로 들어가 보면 운동을 하고 나서 일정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내 몸에 오히려 활력이 돋는가, 좀 더 힘이 나는가, 혹은 운동을 하고 나서 힘이 드는가, 혹은 몸이 깔아지고 뭔가 힘이 들고 피곤하고 이렇게 되는가, 그 두 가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운동을 하고 나서 오히려 내가 그 다음에 활동을 하는 데에 아무런 지장이 주지 않고 오히려 도움이 되는 정도의 그런 강도의 운동을 하시는 것을 건강을 위해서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하는 자체가 다른 활동에 더 활력을 주고 도움을 주어야지, 그것을 함으로 인해서 다른 활동에 뭔가 몸이 더 피곤하거나 힘들거나 하는 효과를 주지 않는 것이 건강을 위한 운동에서는 조금 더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 땀이 나는 거는 보시면은 계절에 따라서 겨울에는 당연히 추우니까 땀이 조금 더 적게 나겠죠. 덜 나겠죠. 그리고 여름에는 어때요? 더우니까 땀이 더 쉽게 나는 거고. 그러면 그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여름에는 운동을 굉장히 부드럽게 약하게 해야 된다는 이유가 거기에 그 기준으로 보면 확실히 이해가 되시죠. 네. 그리고 그 내가 느끼는 피곤함이나 힘든 정도에 따라서 운동의 강도를 또 정하면 되고요. 그래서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한 번에 정말 강한 정도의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계속해서 약한 정도의 운동을 해주는 것이 이 건강을 위한 측면에서는 훨씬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한, 규칙적이고 꾸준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이 운동으로부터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점들을 모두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질병을 예방하는 것도 그렇고 소화력을 증진하는 것도 그렇고 기본적인 어, 몸의 힘을 증진시키는 것도 그렇고, 여기서 힘이라 하면 내가 누군가한테 과시하고 뭔가를 누군가를 이기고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힘보다는 정말 내 건강적으로 계속해서 건강하게 유지하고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건강을 위한 운동을 위해서는 그렇게 강한 정도의 강한, 강한 운동을 하고 쉬는 것보다는 약한 운동을 꾸준하게 계속 이어서 해주시는 것, 그것이 좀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건강을 위한 운동에 대해서 좀 짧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저번 시간하고 꽤나 길게 이야기를 나눴기 때문에 오늘의 시간이 좀 짧게 느껴지네요. 제가 생각해도. 자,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운동 꾸준히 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절대 무리해서 운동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도 운동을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하는 경향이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십 대 때부터 이제 운동을 굉장히 좋아해서 한 칠, 팔 년을 열심히 하다가 그 이후로 또 안 하다가 아유르베다 하면서 네, 운동을 인도에 오면서는 사실 거의 운동을 하지 않았고요. 그러면서 몸이, 그러니까 인도에서 여러 가지 여건도 있고 하다 보니까 하다가 최근에 들어서 저도 운동을 다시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 약한 정도로, 저는 이제 제 몸이 그렇게 막 강하고 이렇게 할 만큼의 몸이 아니어서 약한 정도의 운동을 매일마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한 두 달째 꾸준히 하고 있는데 매우 좋다. 그래서 하고 나면 이제 루틴이 돼서 하고 나면 굉장히 상쾌하고 또 다음 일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굉장히 강하지 않아도 되지만 하루에 오 분이든 십 분이든 꾸준한 운동을 한번 하는 시간을 정해서 해보시고, 그래서 음, 건강, 건강을 위한 운동에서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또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아이의 경우, 아이의 나이가 어, 어느 정도 될까요? 저는 인도에서 제가 무슨 운동을 하냐면, 인도에서는 딱히 뭐 여기에서 특히 좀 시골 쪽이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그냥 헬스장 가요. 헬스장 가고 있는데, 아이의 운동 같은 경우에도 아유르베다의 관점에서 말씀드려요. 아이, 아유르베다의 운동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너무 어린 나이부터 운동을 어, 많이 시키는 거는 아유르베다에서는 사실은 그렇게 추천을 하진 않, 않아요. 경전에서. 그래서 하지만 어쨌든 아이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따로 뭔가 운동을 시키지 않더라도 이 뭔가 많은 움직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요즘 같은 시대에는 아이들이 많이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잘 안 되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저는 시골에서 학교를 다녔고, 어, 그랬기 때문에 공부도 막 그렇게 부모님이 공부를 시키거나 강압적으로 그러지 않으셨기 때문에 항상 밖을 뛰어다니면서 놀이터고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면서 막 놀고 했기 때문에 이미 따로 운동을 할 필요가 없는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어, 하지만 지금은 좀 다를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아이의 경우에 구, 구 세 아이 정도면은 지나치지 않은 정도, 아이가 운동을 하고, 하고 나서 그 운동을 하고 좀 더 활력이 있고 하는 정도의 운동을 시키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유르베다에서는 어린 아이와 그리고 나, 나이가 많이 든 어르신들에게는 운동을 이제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운동과 기본적으로 하는 움직임은 또 차이가 좀 있겠죠. 네, 의도적으로 하는 운동과 그리고 기본적인 움직임. 왜냐하면 이게 지금 한 오천 년, 삼천 년, 기본 삼천 년 전에 쓰여진 경전이잖아요. 그때는 지금으로서는 운동이 될 수 있겠지만 그 시절에는 이미 삶을 살아가는 자체의 움직임이 엄청 많이 자연스럽게 있겠죠. 그러니까 그것과 빗대어 보면 지금 시대에는 그때의 관점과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어쨌든 나이가 연세가 많이 있으신 분들과 혹은 나이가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과한 운동을 하지 않는 것, 적당한 운동. 아이들이 정말 조금 몸을 움직이면서 스트레스도 좀 해소하고 할 수 있는 정도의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은 적절하지만 그 이상을 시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음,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주 토요일 밤 여덟 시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밖이 굉장히 시끄럽네요. 창문을 열어놨더니. 어쨌든 인도에서는 이런 정도의 소음은 흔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또 다음 주 경전스터, 아, 내일이죠. 내일 경전스터디 참여하시는 분들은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